자, 접속사, 부사절의 접속사 if의 연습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. 예시문을 봤더니 is counting sheep helpful if I can't fall asleep? 이라고 나와 있죠. 요거 우리 본문에 나와 있던 거죠. 해석하면 어떻게 돼요? 만약에 내가 잠을 쉽게 잘 수 없다면, 내가 잠이 안 오면 양을 세는 게 도움이 될까요? 라는 물음이었어요. 자, 여기 마찬가지로 if 주어 동사 이렇게 나와 있고요. 그냥 if가 가운데 왔으니까 쉼표 없이 한 문장으로 쭉 써주는 형태를 나타냈네요. 다음에 두 번째를 봤더니 if가 문장이 시작이 됐어요. 그럴 때는 if 주어 동사 쓰고 이렇게 쉼표 찍어주는 거 잊으시면 안 되고요. 해석해보면 어떻게 돼요? If you hurry. 너가 만약에 서두른다면 you can catch the last bus. 너 마지막 버스 탈 수 있을 거야. 라는 뜻이죠. 그러면 일단 문제로 들어가 봅시다. 자연스러운 문장이 되도록 주어진 표현을 바르게 연결하세요. 일 번 봤더니 if we take a taxi 라고 나와 있죠. 만약에 우리가 택시를 타면 어떻게 될까? 어, I will carry it for you. 나 이거 널 위해서 가지고 왔어. We will go on a picnic. 우린 소풍 갈 거야. You can win the contest. 우리 너 대회에서 이길 수 있을 거야. We can get there in ten minutes. 우리 거기에 십 분 안에 도착할 수 있을 거야. 그럼 A, B, C, D 중에서 일 번이랑 가장 맞는 답은 뭐겠어요? 우리가 만약에 택시를 탄다면 우리는 거기에 십 분 안에 도착할 수 있을 거야 라는 뜻으로 이어지면 되겠죠. 자, 그 다음엔 삼 번. 아, 이 번 합시다. 이 번을 봤더니 if you practice hard. 만약 너가 열심히 연습하면 A, B, C 세 개 남은 것 중에 어떤 상태가 될까요? 어, 널 위해 가져왔어. 소풍을 갈 거야. 대회에서 이길 수 있을 거야. 자, 만약에 열심히 연습한다면 대회에서 이길 수 있는 결과가 나오겠죠. 자, 나머지 두 개는 연습 문제로 한번 풀어보십시오.